네. 찍고 있어가지고 열심히. 그냥, 그렇게 안 해도 그냥 보여주시기만 해도 돼요. 네. 힘드네, 하기. <laughs> 아니에요. 너무 충분히 예뻐요.
아, 그래요?
네.
다행이다.
얘도 예쁘다. 여긴 뭘 담아야 되지? 저 유튜브 하려고. 진짜요? 그러면은 저는 케일 주스 할게요.
아, 네네네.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미니미니한 케이크랑 요거트. 이에요.
천이요. 그러면 이거 하나 앞에는 요거, 뒤에는 요렇게 찍어드릴 거예요.
주차를 보통은 제가 직접 하려고 하는데 와, 만석이네요. 주중인데.
셔터 스피드는 이제 빛이 이제 들어오는 거를 고객님께서 셔터를 눌렀을 때 어느 정도 빠르게 느리게 셔터가 닫히는.
네.
네.
아, 제가 오늘 운이 너무 좋군요.
<laughs> 진짜 오늘 그냥 눈이 너무
잔망루피 너무 귀엽죠? 피 하트. 신상 핑크. 이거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그죠?
그럼 아빠는 이걸로 할게요.
아빠 이걸. 오징어 게임, 외국인분들.
응.
얘가 30.
40도 괜찮은데요?
이거 신어보실래요? 이게 딱 맞으면 여기 발이 앞에 비치거든요.
아, 네.
아, 여기 좀 작죠? 이건 좀 작아요. 이거 해야 돼요. 이거는 여름에 패디하면 앞에 발 다 들어가요.
아, 그럼 저는
이거는 사이즈 좀 작아요.
너무 현실적인 조언 아주 감사합니다.
아파요. 저도 그랬기 때문에 다시 걸어.
그럼 저는 40으로 하겠습니다. 오.
네.
이게 이쁘네요, 바비.
아니면 요거를 여기에 섞어서 꽂아도 괜찮아요.
그니까.
이게 올려주시면 되고.
네. 이렇게. 오, 너무 기대돼요. <laughs> 계산하려고 보니까 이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거는 아빠 크록스, 그리고 제가 산 이 검정색 크록스. 테디야, 어떻게 하지? 이 파츠도 있고 블랙에 핑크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저는 바비 파츠 샀어요. 완성! 뭔가 완벽하게 마음에 들진 않지만 추가적으로 좀 나중에 사야 할 것 같아요. 이게 낫나? 아무튼 잘 신도록 하겠습니다. 부탁해.
날씬하신 분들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테디, 테디 이건 지지, 테디 이건 지지. 테디 신났음.
샤워할 거니까 괜찮아. <laughs> 테디야, 정신 차려. 진짜 분사력이 미친 것 같아.
이거는 그냥 세트예요.
너무 감사해요. 하와이 가려는 짐을 싸려고 하는데 28도 거기가 날이 좋아서 얇은 옷들 챙길 것 같아가지고 지금 기내용 한번 꺼내봤습니다. 이 친구는 제가 SAT 공부할 때쯤 산 거여가지고 16년, 17년? 되게 오래됐어요. 근데 되게 그래서 많이 조금 이렇게 아픈, 이렇게 되게 상처도 많고 한데 이게 이런 컬러로 지금 캐리어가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프라다에서. 그래서 제가 지금 되게 소중히 간직하고 있는 그런 캐리어입니다. 그냥 수화물로도 많이 보냈어가지고 심지어 그때 당시에는 이 커버도 없었어서 좀 상처가 많은데 이제라도 좀 소중히 다뤄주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제가 정말 정말 아끼는 아끼는 친구입니다. 고야드에서 캐리어를 샀는데 지금은 가격이 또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골드 컬러로 이니셜도 넣어가지고 되게 예쁜 캐리어인데 이게 커버도 없고 기내용이긴 한데 기내로 가져가기에는 얘 자체가 6.8kg여가지고 좀 무리여서 얘는 일단 패스. 국내 여행 갈 때 쓰고 제가 기회가 되면은 이 친구도 한번 언박싱처럼 좀 소개를 나중에 해드릴게요. 큰일 났습니다. 지금 짐을 싸다가 <laughs> 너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기내용은 무슨 지금 큰 캐리어로 넘어왔는데 로우로우 캐리어인데 되게 가성비 좋거든요. 그래서 지금 차곡차곡 담아보고는 있는데 아직 담을 게 많은데 옷도 있고 어떡하지? 그래도 내일 밤 비행기여서 내일 아침에도 시간이 있어서 다시 좀 정리를 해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야무지게 햇반이랑 컵라면도 챙겼습니다. 이쪽 부분을 다시 정리를 좀 해야겠다.